일산 덕이동 벽산 블루밍 대단지 민간임대 아파트 800여 세대 3월 오픈 예정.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장기 임대 민간 아파트가 들어온다. 3월 그랜드 오픈 예정으로 모델하우스 오픈 준비가 한창이다. 벽산건설이 시공하고 800여 세대 1차 922세대 대단지로 벽산 블루밍이 들어설 예정이다. 일산 덕이동 벽산 블루밍 아파트가 예정된 위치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 1251 3번지 1원에 들어서게 될 예정이다. 10년 장기 전세형 민간 임대 아파트로 공급될 예정인 만큼 내 집 마련을 고민하는 실거주자들에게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다. 일산 덕이동 민대 아파트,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 1251 3번지 1원. 단지 규모, 세대수 총 17개 동 800여 세대, 1차 922세대 예정. 건물 규모 지하 2층에서 최고 지상 29층, 평형대 59제곱미터 이상. 84제곱미터 10년 장기 전세형 민간 임대 아파트이므로 장기간 안정적인 거주가 가능하고 이후 시세 고려 후 매입 여부를 결정하면 된다. 1,800여 세대 대단지로 공급 예정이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아파트 단지가 될 것 같다. 블루밍 더센트는 25평형, 35평형으로 실수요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평형대이다. 거주 만족도가 높은 최적의 구성이 될 것이다. 단지 옆 대형 공원 조성 예정이어서 삶의 질도 같이 높아질 전망이다. 전대 가능한 민간 임대 아파트라 높은 수익률도 기대된다. 납부한 금액은 모두 보증금으로 실투자금 0원 없다는 얘기다. 보증금으로 월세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제49조에 따라 임대보증금이 안전하게 보장된다. Calling cryabut/벽산 문학 chaos.